점화식세우기 상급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교육청에서 이천십 년 삼월에 나왔던 사 점짜리 문제예요. 그럼 본격적으로 문제를 파악하고 접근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물어보는 게 뭘 물어봐요? 에이 오항을 구하래. 에이 오항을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 뭘 구하라는 얘기예요? 에이엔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수열에서 에이엔을 구할 때는 몇 가지 방법이 있냐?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일 번. 등차. 등비 수열일 때 에이엔 구하는 뭐 있어? 공식 있죠. 두 번째. 자, 점화식을 주어지는 경우. 그럼 점화식 뭐 쓰면 돼? 풀이법 쓰면 끝이겠죠. 세 번째, 합을 주어지는 경우 있어. 에스엔에서 에이엔 구하는 거. 네 번째, 이 세 가지가 아닌 나머지야. 나머지 경우는 직접 뭐 한다? 대입해서 뭐 찾으면 돼? 규칙 찾으면 끝이에요. 자, 그러면 이 네 가지를 결정하는 게 뭐, 뭐겠어? 조건이겠죠. 조건을 봐야 되겠죠. 아, 조건이 이와 같아요. 첫 번째 항 에이 원, 얘가 에이 투, 얘가 에이 쓰리야. 자, 읽어보니까 교점의 개수야. 첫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죠. 그죠? 꼭지점의 개수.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죠? 열세, 열네, 열다섯 개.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죠. 자, 그럼 하나하나 가볼게요. 얘 등차 등비 수열이야? 물 건너갔어. 에스엔 주어졌어? 물 건너갔어. 그럼 점화식이 안 되면, 이거 아니면 직접 대입해갖고 규칙 찾아야 되겠죠. 근데 이게 너무 커. 직접 대입도 불가능하죠. 결국 점화식이요. 이게 어떻게 점화식이냐? 결국 점화식을 세워서 풀으란 얘기예요. 이렇게 틀이 잡히면 에이 오를 딱 보는 순간 이미 방향이 결정났어요. 그 중에 점화식 세워서 풀어라. 그죠? 그래서 제가 점화식에 대해서 이렇게 끄잡아왔어. 점화식 세울 줄도 알아야 되고 일부 수학에서 이렇게 끄잡아왔어요. 자, 이렇게 세워놓으면 뭐 해야 돼? 풀어야 되겠죠. 그럼 먼저 하나하나 가보자. 점화식을 세우자. 두 항 사이의 관계식만 세우면 돼요. 그러면 얘가 초항이야, 얘가 두 번째 항이야, 얘 세 번째 항이야. 관계식을 한번 보세요.
보세요. 요 덩어리가 여기도 있죠. 여기 하나 있죠. 또 여기도 하나 있죠. 또 여기도 하나 있죠. 그죠? 세 배야. 근데 세 배 하는데 여기 중복되는 애들이 있어. 얘랑 얘 중복되죠. 요거 중복되죠. 요거 중복되죠. 그죠? 그러면 자, 세워볼게요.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 이런 게 몇 개야? 세 개죠. 삼의 첫 번째 항 세 개. 그럼 얘네들이 중복돼 안 돼? 중복되죠. 왜? 이거 할 때 얘, 얘 들어갔지만 여긴 빠지죠. 요것도 빠지죠. 어, 빼기 삼 하면 되겠네. 그러면 똑같아요. 얘와의 관계도 보세요. 요 모양이 여기 있어. 여기 있죠. 또 여기 있죠. 여기 있죠. 한강생각 요거죠. 그러니까 요거의 세 배. 그러니까 에이 쓰리는 세 배 에이 투. 자, 여기도 중복되는 거 여기 보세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죠. 빼기 세 개네. 그럼 여기서 규칙을 세울 수 있겠죠. 아, 에이엔 플러스 일은 자, 세 배 에이엔 빼기 삼이다. 단 초항은 얼마다? 세보니까 여섯 개다. 게임 끝났죠. 요렇게 점화식만 세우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점화식을 세웠어. 풀어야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풀이법은 일로 가면 돼. 자, 수열식은 두 항과 항 사이의 관계식이야. 수열식 맞죠? 이 중에 점화식은 연속을 해야 돼. 연속성이 있어야 돼. n, n 플러스 연속하죠. 그러니까 얘는 점화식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점화식도 푸는 점화식과 푸는 점화식과 못 푸는 점화식이 있어. 그리고 점화식이 아는 애와 못 푸는 점화식은 직접 대입해서 규칙 찾으면 끝이고, 여기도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푸는 점화식은 기본 점화식은 바로 풀면 되고, 복잡한 점화식은 기본 점화식으로 보내면 되는 거야. 지금 기본 점화식이죠. 그럼 기본 점화식 제가 써볼게. 자, 에이엔 플러스 일은 그죠? P에 에이엔 플러스 Q. 자, 이런 거 푸는 거 바로바로 답 나와야 돼요. 자, 얘는 날라간다. 자, 알파 플러스 여기 n 대신 일 대입한다. 에이 원 빼기 알파의 p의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요. 그럼 알파는 도대체 뭐냐? 일 마이너스 p분의 q다. 요 풀이법. 그죠? 요렇게 기본 점화식 여섯 개 중에 여섯 가지 중에 이게 한 가지야. 자, 일구 수학 보면 잘 나와 있죠. 자, 그럼 여기도 한번 풀어볼게요. 알파를 찾아야 되겠네. 알파는 일 마이너스 p 삼분의 마이너스 삼이야. 어, 이분의 삼이야. 그럼 이제 풀이법 얘는 날라간다.
알파 이분의 삼 플러스 가로에 초항에서 여기다 일 대입해보세요. 초항, 초항이 얼마였어? 육이었죠. 육 빼기 이분의 삼의 p 삼이죠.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이다. 벌써 딱 구했어요. 자, 그럼 예쁘게 정리해보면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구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이다. 게임 끝이죠. 몇 항 구하래? 오항 구하래. 그럼 에이 오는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구에 곱하기 삼의 오 대입해보세요. 사승이 삼의 사승이면 얼마죠? 팔십일인가요? 그러면 이분의 일을 통분해볼게. 얘는 삼이죠. 구 곱하기 팔십일이니까 오, 칠백이십구죠. 이분의 칠백삼십이가 되나요? 자, 이로 약분시켜보세요. 약분시키면 삼, 육, 육이네. 삼백육십육. 그죠? 답 있어요? 일 번. 삼백육십육. 이렇게 쉽게 나오죠. 자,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아이디어는 물어보는 거 A 다섯 번째 항이 어, 에이엔 구하네? 그럼 에이엔 구하는 거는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네 가지밖에 없어요. 등차 등비, 계차 군수열의 공식 사용해서 구하는 방법, 점화식 이용하는 방법, 에스엔에서 에이엔 구하는 거. 나머지는 직접 대입이야. 그러니까 문제를 딱 봐서 조건을 딱 보니까 등차 등비 아니고 에스엔 아니고죠. 그럼 점화식 아니면 직접 대입이죠. 이거 대입하려면 죽어나죠. 그럼 얘도 아닐 거예요. 당연히 대입해서 풀면 답은 나오겠죠. 이 그림 계속 그려가면서 점화식이죠. 그럼 점화식이 안 주어졌어? 세워야 되겠죠. 그죠? 그럼 점화식 세우는 원리 있어요. 두 항 사이의 관계식. 그래서 제가 첫 번, 두 번째 항과 첫, 첫 번째 항, 요게 일이에요. 참. 첫 번째 항이죠. 두 번째 항과 첫 번째 항 따져갖고 세웠죠. 그러니까 첫 번째 항 요런 게 몇 개가 들어있다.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항에 세 배 빼기 일. 그죠? 그럼 두 번째 항 관계 또 똑같아야 되겠죠. 똑같아. 그래서 점화식을 만든 다음에 풀이법 갖고 쉽게 해결했죠.